안녕하세요, 김싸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만든 단 하나의 보조지표, 닥터 김싸부 보조지표 출시 소식과 사용 방법, 그리고 매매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연장선으로 왜 이 지표가 만들어졌는지, 어떤 시장 원리를 기반으로 설계되었는지, 그리고 실전 매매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심화 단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수십 가지 보조지표를 테스트해 왔습니다. 하지만 늘 한계가 분명했습니다. 반응은 빠르지만 가짜 신호가 너무 많은 지표, 신호는 정확한데 너무 늦어서 진입 가치가 없는 지표, 특정 시장에서는 먹히지만 시장이 바뀌면 바로 무너지는 지표, 이러한 경험들이 반복되면서 한 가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어도 무너지지 않는 지표를 직접 만들어야겠다. 이러한 설계 철학을 기반으로 탄생한 것이 바로 닥터 김싸부 보조지표 일 점 영입니다. 이 지표의 핵심 컨셉은 다음 두 가지입니다. 시장 구조 변화 감지. 단순히 상승, 하락의 모멘텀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시장이 변곡점을 맞이하는 구조적 변화를 사전에 포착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두 번째, 진입 손절 구간의 최적화입니다. backtest로 검증된 신호, 진입, 손절, 수익 실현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즉, 신호가 떠도 어떻게 진입해야 하는지 헷갈리지 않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보조지표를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장점, 시각적으로 매수와 매도 지점을 쉽게 알 수 있어 혼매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단점, 시스템적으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매수와 매도 신호가 나올 때 알람을 줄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부분은 지금 현재 개발 중에 있으니까 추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볼까요? 직관적으로 진입 시점과 단기 추세 파악할 수 있어서 유용하게 이용하겠습니다. 아직 단점은 잘 모르겠습니다. 중간에 라인은 육십이 평선인가요? 라는 질문을 하셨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매매하셔서 수익을 이백삼십사 불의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 스스로도 매매할 수 있다는 자신감 만들어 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어엿한 한 명의 트레이더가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시그널 정확하죠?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 최고다. 약수익, 어, 시그널 따라서 매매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 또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보조지표입니다. 가끔 매매 따라하다가 시간 되어서 혼자 매매할 때 손실이 있어 어찌해야 걱정하고 있었는데 너무 잘 쓰겠습니다. 임서연님 수익 보시고 또 인증을 올려주셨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영상 못 보신 분이라면 상단에 카드 띄워 드릴 테니까 나스닥을 거래하시던 골드를 거래하시던 주식을 매매하시던 필수로 시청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동안의 제 트레이딩 노하우를 담은 보조지표, 한눈에 봐도 직관적이고 사용해 보셨다면 승률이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딩뷰에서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닥터김 보조지표 받아보길 희망하시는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보조지표 신청합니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뒤에 저한테 개인 텔레그램으로 인증샷과 함께 트레이딩뷰 아이디를 보내주세요. 이후 트레이딩뷰 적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여기 보조지표 탭을 클릭하신 이후에 보시면 초대 전용에 들어가셨을 때 이렇게 닥터김 스크립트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이걸 눌러서 적용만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김싸부 보조지표 이 탄 심화 버전으로 실전 매매에 어떻게 적용시킬 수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몇 분봉을 봐야 할까? 정확히는 모든 봉을 봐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타임 프레임에 나와 있는 일 봉에서부터 오 분봉에 이르기까지. 근데 만약 내가 딱 하나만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십오 분봉을 보고 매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일 분 혹은 오 분봉을 매매하더라도 오 분봉 같은 경우에 추세 흐름 자체가 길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즉, 타점이 나와서 진입하더라도 스프레드에 의해서 수익은 적지만 금방 추세가 꺾여서 손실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십오 분봉을 기본으로 보고 트레이딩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시그널도 중요하지만 흐름을 파악해라입니다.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 추세선을 잘 봐야 합니다. 추세 매매가 있고 반대 매매가 있죠. 특히나 반대 매매를 좋아하는 성향이 있다면 왜 그럴까요? 바로 쉽기 때문입니다. 이미 추세가 잡혀서 올라가 있는 만큼 사람이라면 이쯤 되면 더 가겠어? 라는 심리보다 이쯤 되면 떨어지겠지라고 반대 매매에 들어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해외 선물에서 크게 손실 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 반대 매매에 들어갔다가 큰 손실로 이어지죠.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추세선을 잘 봐야 되고, 제가 만든 보조지표에는 중기 추세선과 단기 추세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기 추세선은 이와 같이 하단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단기 추세선은 밴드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단기 추세선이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신호, 단기 추세선이 중기 추세선을 돌파하는 신호가 나왔다면 매수 추세가 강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매수 포지션으로 큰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자리에서는 여지없이 buy 신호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단기 추세선이 중기 추세선을 돌파하는 자리를 데드 크로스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여지없이 셀 신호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자리에서만 진입을 한다면 시그널 자체가 너무 적을 것이고 이것보다 좋은 자리를 선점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죠. 그래서 제가 만든 보조지표에는 golden cross, dead cross가 나오기 이전부터 추세를 보고 미리 시그널이 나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또한 여기 보이시는 중기 추세선과 캔들의 이격이 크면 클수록 매수세가 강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캔들의 이격이 가까울수록 추세가 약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같은 보조지표를 쓰지만 어떻게 디테일하게 보는지에 따라 누구는 백 달러를 벌지만 누구는 천 달러를 벌어가는 게 해외 선물 시장입니다. 그러려면 원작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불꽃 신호와 물방울 신호입니다. 시장 구조가 바뀔 때 유동성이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컨대 기관이 청산하거나 방향을 바꿀 때 말이죠. 그럴 때 불꽃 시그널과 물방울 시그널이 노출이 되고, 이 신호는 단순히 올라간다, 떨어진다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불꽃과 물방울은 시장 유동성의 집중 구간을 기반으로 설계된 시그널입니다. 즉, 큰 자금이 움직이는 자리, 기관이나 고액 트레이더가 포지션을 청산하거나 새로운 방향으로 진입할 때 발생하는 특정 패턴을 포착해서 표시되는 신호라는 의미입니다. 이 신호가 왜 중요하냐면 일반적인 보조지표는 캔들이 충분히 움직인 뒤에 늦게 반응을 하지만 불꽃 물방울 시그널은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을 캐치하도록, 순간을 캐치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말이죠. 그래서 시그널이 뜬 직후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나타납니다. 거래량 증가, 평균 변동폭 확대, 단기 추세선과 캔들의 이격이 빠르게 벌어집니다. 빠르게 벌어집니다. 그 자리에서 재차 매수 매도 세력이 밀어붙이는 힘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호가 나오는 구간에서는 짧게 진입해도 충분한 수익 구간이 열리며 특히 scalping, 단타를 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자, 다음은 구름 시그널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름 신호를 단순히 애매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확히는 방향성 에너지가 상실된 자리를 의미를 합니다. 유동성이 줄어들고 매수 매도세가 서로 중립을 이루고 어느 쪽도 힘을 쓰지 못하는 구간, 즉 위아래로 어느 방향이든 크게 움직일 준비가 된 자리입니다. 구름 신호는 진입 신호가 아니라 대기 신호입니다. 이때는 괜히 포지션을 잡기보다는 다음 불꽃, 물방울 신호 또는 추세선 재진입을 기다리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 구간에서 성급하게 들어가는 사람들은 대부분은 예측이 빗나가며 손실로 이어집니다. 이제 타임 프레임 시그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트레이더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한 타임 프레임만 보고 매매한다는 점입니다. 시장이라는 것은 여러 시간의 흐름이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에 상위 타임 프레임과 하위 타임 프레임이 같은 방향으로 정렬이 될 때 승률이 극대화됩니다. 저는 타임 프레임 시그널을 오 분, 십오 분, 한 시간, 네 시간, 일봉 총 다섯 가지 흐름을 기반으로 해서 한 화면에 요약해 표시되도록 만들었습니다. Bullish, 상승 에너지가 우세하다. Bearish, 하락 에너지가 우세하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다섯 개 중에 최소 세 개 이상이 같은 방향일 때만 진입하는 겁니다. 그럼 승률이 비약적으로 올라갑니다. 특히 수익 매매자는 한 시간봉, 네 시간봉, 일봉 이 세 가지가 동시에 bullish 또는 bearish로 맞아떨어질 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실전 적용 팁입니다. 같은 지표도 제대로 보는 사람이 수익을 낸다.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같은 지표를 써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수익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신호가 떴다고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네 가지를 항상 체크해야 합니다. 첫 번째, 중기 추세 방향. 전체 흐름이 위인지 아래인지. 두 번째, 단기 추세 밴드에서의 캔들의 위치, 단기 에너지가 살아있는지. 세 번째, 이격도, 에너지가 확장 중인지 축소 중인지. 네 번째, 타임 프레임 시그널의 정렬, 상위봉과 동일 방향으로 진입하고 있는지. 이 네 가지가 모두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나오는 가장 확률이 높은 진입 타이밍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지표를 이용해 실제로 일 대 삼, 일 대 오 이상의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거짓 신호를 완전히 걸러내는 필터링 노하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배우면 누구나 승률은 높고 손절은 짧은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닥터 김싸부 보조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신청 방법 확인해 주시고 트레이딩뷰 무료 회원으로 누구나 적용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심화 삼 탄으로 이어가겠습니다.